예, 오늘은 시월의 마지막 날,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여러분은 시월 삼십일일 하면 무엇이 떠오릅니까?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은 뭐가 떠올라요? 누군지 아십니까? 이용의 잊혀진 계절. 지금도 기억하고 이렇게 부르잖아요. 좀 젊은 분들은, 젊은 사람들은 시월 삼십일일 하면 뭐가 먼저 떠올라요? 할로윈이 떠오릅니다. 언제부턴가 이 할로윈이 특별한 날이 되었어요. 그래서 유치원에서부터 할로윈이 중요한 일련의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코스트코에 갔더니 할로윈 장식하고 성탄절 이 장식들이 같이 진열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 이 할로윈과 성탄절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는 것 낯설게 느껴집니다. 어렸을 때만 해도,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할로윈이라는 거 없었거든요. 혹시 시월 삼십일일 하면 다른 것이 떠오르는 분이 계십니까? 사실 역사적으로 시월 삼십일은 매우 중요한 날이에요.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한 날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르틴 루터가 구십오 개 조의 반박문을 붙이 발표한 날, 이날이 바로 시월 삼십일일이에요. 그래서 역사는 시월 삼십일일 일일을 종교개혁의 날로 정하고 교회에서는 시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 주일로 지킵니다. 바로 오늘이 종교개혁 오백사 주년 되는 해입니다. 사 년 전이었죠. 이천십칠 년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와 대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년이 지났어요. 과연 우리는 얼마나 이 종교개혁 정신을 계승하고 있을까요? 사 년 전에 떠들썩하게 한국교회가 열심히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했는데 그것이 과연 실제 우리 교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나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사 년 동안 교회는 개혁의 길이 아닌 과거의 영광만을, 이벤트만을 재현하고 있는 뒷방 늙은이 신세가 된 것이 아닌가 반성하게 됩니다. 사 년 전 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과 함께 문제가 되었던 모교회, M교회의 목회자 세습은 결국 그 아들이 이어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사 년 동안 교회가 사회를 개혁하고 교회를 개혁하기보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작은 교회 목회자들은 생활 전선으로 뛰어들었으며 신학대학은 학생들을 모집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부분 신학대가 미달이 되었어요. 종교개혁 오백 주년 이후 한국교회는 더욱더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교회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생명의 빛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현실이 어려울수록 교회는 빛을 발했으며 세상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빛이 더욱 귀한 것처럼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지금까지 이 땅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삶이 힘이 들수록, 현실이 어려울수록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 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을 맞아 이 종교개혁 정신이 담겨있는 다섯 솔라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아, 솔라 스크립투라, 이게 다 라틴어로 되어 있는데 오직 성경입니다. 당시 교회가 성경에서 벗어난 일들이 많았죠. 전통을 성경보다 귀하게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독교의 모든 전통보다 권위가 있다. 오직 모든 권위는 성경에 있다 하면서 오직 성경을 외쳤습니다. 두 번째는 솔루스 크리스투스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인간은 이 죄에서 벗어날 능력이 없고 구원할 능력이 없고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공로를 힘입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혈통이나 무엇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 두 번째였죠. 세 번째는 솔라 그라티아입니다. 오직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더 믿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이다. 네가 헌금을 많이 하고 네가 세례를 받았고 네가 교회를 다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번째는 솔라 피데입니다. 오직 믿음. 그 구원의 은혜는 너의 행위나 무엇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주어진다. 어떤 공로도 너에게 요구하지 않는다라고 강조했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솔리 데오 글로리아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구원의 시작과 구원의 완성은 오직 하나님께 달렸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나 교회나 다른 사람들에게 영광을 돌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라면서 이 종교개혁 다섯 정신이 확립되었습니다.
이 다섯 솔라와 함께 장로교회의 핵심이 되는 교리가 깔뱅주의의 오 대 강령, 오 대 교리라고 합니다. 이 오 대 강령은 칼빈이, 깔뱅이 직접 만든 것이 아니에요. 당시 이 깔뱅과 신학적으로 대립관계에 있었던 아르미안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아르미안주의에서 다섯 가지 주장을 해요. 그것에 대해서 변호하고 반론한 글이 오 대 강령이 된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깔뱅주의의 오 대 강령은 비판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강조점은 뭐였냐면 핵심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거예요. 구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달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것들을 표명한 것이 구원이다 하면서 이 다섯 가지를 주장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전적 타락이라고 합니다. 아, 알미니안은 그 부분적 타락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부분적으로 타락했다, 하나님의 형상을. 그런데 이 깔뱅주의는 그렇지 않다. 온전하게 다 전적으로 타락했다. 그래서 인간은 선을 행할 능력도 없고 의지조차 없고 전적으로 부패해서 구원이 필요한지도 모른다. 그래서 그리스도께로 나올 수조차 없다라는 것이 전적 타락입니다. 두 번째는 무조건적 선택입니다. 알미니안주의는 조건적 선택을 말해요. 조건 때문에 선택하는 거지. 그런데 깔뱅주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본인의 자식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사람을 예정하셨다. 선택받을 사람을. 그리고 선택받지 않을 사람을 그냥 놔두셨다. 선택하지 않으셨다라고 말하는 교리가 무조건적 선택이라는 거예요. 뭔가 잘났기 때문에 선택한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이다라고 말하고, 세 번째는 제한적 속죄입니다. 그러면 알미니안은 무제한적 속죄를 얘기하겠죠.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가 제한이 없다, 모든 사람에게 된다라는 것이 알미니안이고, 깔뱅은 뭐냐면 아 그렇지 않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대속은 오직 선택자들만, 그러니까 위랑 다 같이 이어지는 거죠. 선택받은 사람들에게만 효과가 있다. 그들에게만 영향을 미친다라는 교리가 제한적 속죄입니다. 네 번째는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그것을 인간이 거부할 수 없다. 이것이 깔뱅의 주장이고, 아르미안은 뭐라고 하냐면 인간이 선택할 수 있다. 그것을 거부할 수 있다라는 그 주장에 대해서 반대로 거부할 수 없다라고 말했던 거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성도의 견인입니다. 견인이라는 것은 아, 참고 굳게 참고 견뎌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선택받은 성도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그를 이끌어가서 구원으로 완성시킨다라는 교리예요.
아르미니아는 뭐라고 하냐면 한 번 믿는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다. 은혜에서 탈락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을 때 그 깔뱅주의에서는 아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창세전에 예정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무조건 선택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께서 성도를 끌고 가실 것이다. 라는 것이 이 다섯 가지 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깔뱅주의의 오 대 강령의 첫 글자들을 따서 T, U, L, I, P 에서 튤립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튤립은 인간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해서 구원의 필요성조차 모릅니다. 전도에 보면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죠? 왜 예수님이 필요한가요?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조건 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서 그를 선택해 주신 거예요. 선택받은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가 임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선택은 결코 인간이 거부할 수 없으며 한 번 선택받은 사람은 끝까지 죽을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이 장로교 교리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튤립은 선, 예정론 때문에 비판을 받아요. 하나님이 그러면 사랑의 하나님인데 구원받지 못할 사람도 예정해놨다는 거야? 하면서 예정론을 비판하는데 많이 이것들이 공격을 당합니다. 그러나 튤립의 핵심은 예정론이 아니에요. 아까부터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거예요. 내가 뭔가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이 튤립에 담겨 있습니다. 이 튤립 교리의 첫 번째 시작인 인간의 전적 타락, 이것을 지지하는 성경 구절들이 여러 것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장 이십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오 절과 연관되어 있는 말씀이죠. 창세기 육 장 오 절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생각하는 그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것을 보시고 물로 심판하시지 않아요.
그리고 홍수 이후에 하나님은 뭐라고 하냐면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홍수 이후에 물로 사람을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사람의 마음이 착하게, 선하게 변했기 때문인가요? 그렇지 않죠. 사람의 마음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악합니다. 보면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구스인이 뭐냐면 에디오피아 사람, 흑인을 말합니다. 흑인이 그 피부색을 변하게 할 수 있어요? 표범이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나요? 얼룩말에서 얼룩을 빼면 그게 얼룩말이 아닌 것처럼 표범에서 반점을 빼면 표범이 아닌 거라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악에 익숙한 인간도 선을 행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스인이 피부색을 변하게 할 수 있으면 악한 사람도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구스인이 피부색을 변하게 할 수 없잖아요. 표범이 그 표범에서 그 뭐지 반점을 빼낼 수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너희도 악에 익숙한 악인이기 때문에 선을 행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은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누구나도 선을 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 가끔 뉴스를 보다 보면 정말 악한, 정말 흉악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하나님은 노아로, 노아 때 세상을 심판하신 것처럼 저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지? 왜 가만히 놔두지? 빨리 하나님께서 심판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만일 인간이 죄를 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즉시 심판하신다면 이 땅에 남아있을 생명이 있을까요? 저부터라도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구원에 있어서 철저히 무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적 타락, 전적 무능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적 타락은 인간에게 어떤 소망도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조건 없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과 그 은혜가 무조건적인 선택에 담겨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죄를 범할 때마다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고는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약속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약속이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마지막 날에 최후의 심판이 마지막 남아있고 그 심판 때까지 노아의 홍수와 같은 심판은 없을 것이란 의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십이 절에 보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해요. 홍수 이전에는 궁창 위에 물층이 있었죠. 그로 말미암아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이 없는 일정한 온도, 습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홍수 이후에는 이 모든 것이 변합니다. 홍수 이후에 땅이 있을 동안에는, 그러니까 세상이 끝나기 전까지는 세상에서 각종 재해와 기상이변과 어려움들이 계속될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하는 날에는 지금의 하늘과 땅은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날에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 됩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계속될 것처럼 생각하지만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끝나는 날이 있습니다. 우리가 노아의 홍수를 통해 배워야 될 교훈이 바로 그것이에요. 마지막이 있다는 사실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닌 소망이 된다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이 창세기 칠 장과 팔 장의 홍수 기간을 이렇게 표로 정리한 것을 가져와 봤어요. 보면 노아가 육백 세 되는 이월 십칠일 날 홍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일주일 전에 먼저 방주에 들어가 있었죠. 그리고 비가 사십 일간 내리고 물이 백오십 일간 땅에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칠월 십칠일 날 이제 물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면 아, 이때 당시에는 일 년을 어떻게 계산했냐면 현재와 같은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라 한 달을 삼십 일, 열두 달, 그래서 삼백육십 일처럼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홍수가 시작한 지 백오십 일, 백오십 일 만인 칠월 십칠일 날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뭅니다.
그리고 시월 일일 날 산봉우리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난 십일월 십일 날 사십 일이 지난 후에 노아가 까마귀를 내보냈다가 까마귀 안 돌아오니까 비둘기를 내보냈더니 비둘기가 돌아오죠. 그게 거기 사십 일 후에 십일월 십일이 됩니다. 까마귀와 비둘기의 차이는 까마귀는 젖은 곳에 앉을 수 있어요. 물 위에도 앉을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까마귀는 물 위에 떠있는 물건, 물, 뭐, 아니면 사체, 시체 이런 것에 앉아서 썩은 고기들을 먹으면서 살아갔던 거죠. 그러나 비둘기는 젖은 땅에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비둘기는 마른 땅을 찾다가 찾지 못해서 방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칠 일 후 십일월 십칠일 날, 그 다음에 칠 일 후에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더니 비둘기가 감람나무 새 잎을 물고 방주로 돌아왔고, 다시 또 칠 일 후인 십일월 이십사일 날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더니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이, 아, 새를 통하여서 물이 줄어든 것을 알았죠. 그리고 다음 해인 노아 육백일 년 일월 일일 날 노아가 직접 방주 뚜껑을 열고 지면에 물이 마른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어, 이월 이십칠일 날 방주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노아와 생물들이 방주에 들어간 지 일 년하고도 십칠 일 만에 방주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방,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문 지 칠 년 십 일, 방주 뚜껑을 열고 물을 확인한 지 오십칠 일 후에 방주에서 나오게 됩니다. 한번 노아의 방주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땠을 것 같아요? 닭 한 마리만 키워도 그 닭 한 마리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얼마나 울어대는지. 그런데 방주에는 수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밤낮 동물들이 울어대고 끼니 때마다 동물들 먹이주고 동물들 배설물 치우고 동물들 뒤치락거리 하다 보면 방주에서 삶은 감옥에서 중노동하는 그런 거와 비슷하죠. 나가지도 못하고 결코 행복하거나 낭만 있는 삶이 아닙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호텔에서 두 주 격리하는 것도 힘든데 방주에서 일 년 넘게 생활하면 당연히 사람이라면 단 하루라도 빨리 방주에서 나가고 싶죠.
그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노아는 자기 눈으로 비둘기를 통해서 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눈으로 물이 걷힌 것을 확인하고도 방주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 노아는 방주에서 나오지 않았을까요? 무엇이 노아로 하여금 방주에 머물게 했을까요? 지금까지 노아의 삶을 생각해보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라는 그 말, 말씀을 듣고 방주를 만들어요. 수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드는 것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도 노아는 묵묵히 그 일을 해 나갑니다. 그리고 방주가 완성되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당연히 노아도, 노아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방주에 들어갑니다. 근데 방주에 들어갔지만 비가 내리지 않아요. 만일 내가 노아와 같은 상황이라면 비가 오지 않아요. 그리고 기다려야 돼요. 언제 내릴지도 몰라요. 그러면 그 방주에서 계속 머물 수 있었을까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못 들었나? 아니면 하나님 날 속였나? 라는 의심이 들지 않을까요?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이 얼마나 원망하겠어요. 몇십 년 동안 뭐 한 거냐고. 그런데 노아는 묵묵히 기다립니다. 그리고 칠 일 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죠. 노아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이었어요. 노아가 방주를 만든 것도 방주에 들어간 것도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대로 순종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제 온 땅을 덮었던 물이 걷혔어요. 하루라도 빨리 방주에서 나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방주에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기다리는 거예요. 결국 오십칠 일의 기다림 끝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방주에서 나오고 모든 생물들을 다 이끌어내라. 믿음으로 사는 삶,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내 욕망과 내 소원까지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의 가사처럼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에요. 노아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으면서도 방주를 만드는 것, 그게 쉬워요? 아니면 방주를 만들라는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것, 그것이 쉽습니까?
땅이 말랐으니까 스스로 방주에서 내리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면 빨리 방주에서 내리고 싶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것이 쉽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쉽고 넓은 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좁고 험한 길입니다. 세상의 쾌락을 다 누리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다. 좁고 험하지만 생명길을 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노아는 방주에서 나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방주에서 나오죠. 그리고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제일 처음 한 것이 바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제단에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번제란 짐승을 태워 드리는 제사예요. 그 짐승을 태우면 그 냄새들이 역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제단에서 짐승이 타는 그 냄새를 향기로 받으셨다. 하나님이 노아의 제사를 기쁘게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중심에 스스로 말하기를 그것을 받으시고 그 향기를 받으시고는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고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않겠다라고 스스로 결정하셨어요. 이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노아가 제단을 쌓은 건 단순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정결한 예물을 가지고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한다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제단의 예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번제의 향기를 받으시고 다시 저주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의 희생과 그가 제물 되심을 통해 인간을 저주하지 않겠다는 구원의 예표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예수님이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향기로운 제물이 되심으로 우리가 저주받지 않고 구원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번제를 향기로 받으시고 인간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하셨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 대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비밀이 첫 번째 제사였던 아벨의 제사와 마찬가지로 두 번째 제사인 노아의 제사 속에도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함께 고린도후서 말씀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그리스도의 향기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